와, 여기는 네이지입니다. 차량이 50대, 텐트가 뭐 한 40, 50대 될 것 같아요. 멋집니다. 뜨거운 빙박. 오늘 1월 11일 토요일 저녁 10시가 넘었거든요. 차량이 50대라서 이거 잘못 주차하다가는 뭐 <clears throat> 큰일 나겠어요. 그래서 뚝 옆에 주차해놓고 잠깐 구경하러 왔어요. 너무 멋있다. 다들 소곤소곤 수근수근 굉장히 재밌게 노시네요. 텐트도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. 죽인다. 너무나 평화롭게 보이는 네이지 풍경을 보고 갑니다. 야경 멋집니다. 오, 아름다워라. 우리 대물나라에서 또 빙신님들이 한 3, 4, 50명이 투입됐습니다. 여기 막 전부 1번에서 50번까지. <laughs> 즐거운 시간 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1월 11일 저녁 10시 구경하고 갑니다. 아름다운 제 여자는. 와, 대단하다 지금. 여기 지금 뚝인데요. 이거 봐. 내려가는 길도 되게 좋네. 하도 여기 다녀가지고 길이 나 있어 지금. 와, 춥긴 춥다. 굉장히 춥습니다. 구경하고 갑니다.